2021년 4월 9일 손으로 묵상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세상을 사랑하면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눌 텐데요. 먼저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마십시오. 누가 세상을 사랑하면 그 사람 속에는 하늘 아버지에 대한 사랑이 없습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 곧 육체의 욕망과 눈의 욕망과 세상 살림에 대한 자랑은 모두 하늘 아버지에게서 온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도 사라지고 이 세상의 욕망도 사라지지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은 영원히 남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요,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고 이야기하며 시작됩니다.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마십시오 라고 이야기하죠. 그런데 이 세상은 누가 만들었을까요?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을 왜 사랑하지 말라고 하는 걸까요? 무슨 말씀이신지 오늘 말씀 함께 더 깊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말씀을 접하면서 저도 예전에 그런 생각을 좀 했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의 나라와 세상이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 거죠. 서로 따로 구분되어 있는 것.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봉사하고 기도하고 섬기는 것, 이것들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나의 삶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하는 것과 세상에서 살아가는 건 완전히 구별된 것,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것이 더 중요한 것, 물론 맞는 말이지만 이 구분이 더 심했죠. 그런데 하나님을 깊이 알아갈수록 이 구분이 달라진 것 같아요. 이렇게 달라졌죠. 하나님의 나라와 세상 둘 다 같은 것이라는 거죠. 단지 그 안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는 방법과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법이 다르다는 것, 그것을 좀 깨닫게 되었습니다. 똑같은 세상 안에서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인의 법대로 하나님 나라의 법과 가치관으로 살아가고, 그러면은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이고, 세상 사람들이 세상의 법과 세상의 가치관으로 그냥 살아가게 되면 그러면은 그것은 그냥 세상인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대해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는 이 말씀은요, 바로 세상 사람들의 가치관, 이 생각을 따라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그리스도인들이 되라는 것이죠. 세상을 살아가며 우리에게 선택의 순간이 언제든 찾아옵니다. 길거리에 구걸을 하며 앉아있는 사람 앞에서, 또 누군가 나를 괴롭히는 사람 혹은 나와 갈등이 있는 사람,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그 사람 앞에서, 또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 앞에서, 아침 출근길 운전을 하는데 차 앞에, 내 차 앞에 깜빡이도 켜지 않고 끼어드는 차 앞에서, 세상의 가치관대로라면 어떻게 할까요? 지나치겠죠. 그리고 욕하고, 나를 싫어하는 사람, 내가 싫어하는 사람 욕하고 미워하고, 그리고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 뿌리치고 바빠요 이야기하고, 그리고 내 앞에 끼어드는 차에게 빵빵 하고 경적을 울리겠죠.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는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그럼 살아가야 할까요? 오늘 말씀은 구체적으로 내가 세상을 사랑하는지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점검할 수 있는 구체적인 기준 세 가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16절 함께 읽어볼까요? 세상에 있는 모든 것, 곧 육체의 욕망과 눈의 욕망과 세상 살림에 대한 자랑은 모두 하늘 아버지에게서 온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무언가를 하려고 하는데 내가 하려는 이 일이 하나님의 뜻이 맞나? 아닌가? 헷갈릴 때가 있죠. 이 질문 앞에 섰을 때 나의 내면을 돌아보면서 이 세 가지 질문을 던져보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는 내가 하려는 이것이 하나님이 아닌 나의 육체적인 욕망을 위한 것인가? 두 번째로는 이게 하나님이 아닌 나의 소유욕, 내가 갖고 싶은 것 혹은 내 욕망만을 위한 것인가? 내 눈이 즐겁기 위해 하는 것인가? 세 번째로는 하나님이 아닌 나를 자랑하는 것, 내가 높아지고 싶고 내가 인정받고 싶고 내가 최고가 되고 싶은 마음 때문인가? 이 질문들에서 그런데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왜냐면요, 욕구는 근본적인 것이에요. 그래서 육체적인 거, 눈으로 보는 욕구, 그리고 내가 높아지고 싶은 욕구는 당연히 다 있을 수 있습니다. 없을 수 없어요. 육체적으로 배고프면은 밥을 먹고 싶죠. 그리고 피곤하면은 잠을 자고 싶고, 아프면은 낫고 싶고, 아프지 않고 싶죠. 또 좋은 물건들을 가지고 싶고, 더 좋은 곳에서 살고 싶고, 좋은 집, 좋은 차 소유하고 싶죠. 공동체에서 내가 있는 속한 곳에서 인정받고 싶습니다. 아, 정말 잘한다.
뛰어난 사람이다. 높아지고 싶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빠진 채 나만을, 나의 것들만 내세우고 있다면 그 방향성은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17절이 저에게 참 마음을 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 세상도 사라지고 이 세상의 욕망도 사라지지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은 영원히 남습니다. 참 오늘 하루 아둥바둥 나의 욕망을 이루기 위해 살아가는 것 같아요. 저도 요즘에 비싼 좋은 카메라가 갖고 싶어서 계속 검색해보고 막 그러고 있거든요. <laughs> 그러면 더 이렇게 영상도 막 이렇게 멋있게 얼굴이 좀 나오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그래서요. <laughs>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이 사라진다고 하네요. 결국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만 영원히 남는다고 하네요. 여러분 오늘 하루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 살아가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마음의 동기를 하나님으로 돌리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무엇을 하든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여러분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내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이유와 동기들이 하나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나를 위해 사셨고 나를 구하셨고 나를 위해 희생하신 그 사랑을 기억하며 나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께 맡깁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